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에듀테크툴을 활용한 말하기 수행평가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기존의 말하기 평가는 학생들이 미리 외운 문장을 그대로 말하는 방식이 많았는데요. 에듀테크툴을 활용을 하면 어떤 랜덤 상황을 부여를 해서 실제 회화에 가까운 평가를 할 수 있고 교사는 에듀테크툴을 활용을 해서 보다 좀 편하게 평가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행평가도 기존의 수행평가와 마찬가지로 단계별로 진행하면 좋은데요. 첫 번째는 기본 표현을 익히는 워크시트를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워크시트지는 기본 점수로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에듀테크툴을 활용을 해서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개인적으로도 할 수도 있고 짝과도 할 수 있고 또는 그룹별로도 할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충분한 연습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 말하기 평가를 하면 좋은데요. 구체적으로 좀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히라가나를 배우고 나서는 숫자를 배우는데요. 0에서 9라는 숫자만 알면은 일본어는 이제 전화번호 읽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워크시트지를 작성한 다음에 그 다음 연습을 통해서 전화번호 읽기 수행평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숫자가 랜덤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나오는 숫자에 맞춰서 수행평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이제 기본 인사말을 가르치고 배우는데요. 마찬가지로 1단계에서는 워크시트지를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 에듀테크툴을 활용을 해서 개인적으로 연습하고 짝과 연습하고 그룹별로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편에 있는 게 기본 인사 표현 말하기 수행평가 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세 가지로 나누어졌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거는 만남과 헤어짐이 랜덤으로 나오고요. 가운데 있는 것이 감사, 사과, 식사 표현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외출과 귀가 표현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click here를 한 번을 누르면 이렇게 각각 하나씩 나오고 각각 하나씩 학생들이 대답을 하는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숫자 10에서 100을 배운 다음에 나라별 시간 정보 표현을 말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워크시트지를 작성을 한 다음 학생의 학업 성취도에 따라서 이렇게 10분 단위, 5분 단위, 1분 단위로 말하기 평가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기소개 표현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름이나 어떤 어디에서 왔다, 국적, 동아리, 부를 보통 말을 많이 하는데요. 이거를 또 확장을 한다면 반번호라든지 취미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가족소개 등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워크시트 중에서는 이렇게 자기소개 카드도 작성을 하면 좋고요. 그리고 자기소개 및 타인소개까지 해서 게임으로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기소개 말하기 연습 및 평가활동 예시가 있습니다. 그 다음 가족소개 표현을 배우는데요. 이렇게 워크시트지를 작성을 한 다음에 에듀테크툴을 이용을 해서 충분히 연습을 합니다. 곧바로 말하기 평가로도 갈 수 있고요. 또는 서논술식 평가로도 할 수가 있는데요. 저 왼쪽 편에 보면은 평가지가 있습니다. 평가지에는 A, B가 밑줄만 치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툴을 이용을 하면은 반마다 다르게 랜덤으로 상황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그 상황에 맞게 대화문을 한국어로 일단 해석을 하고요. 두 번째는 왜 이렇게 호칭을 달리 사용하는가 이유를 또 적도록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그 랜덤으로 나왔던 상황 이외에 다른 구체적인 예시를 세 가지로 두도록 하는 평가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랜덤으로 상황을 주어져서 말하기 평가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위치 장소 표현입니다. 워크시트를 작성을 한 다음에 플래시카드라든지 다른 툴을 이용을 해서 연습을 합니다. 그 다음 말하기 평가를 진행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자기 방 안에 있는 물건부터 위치, 장소 표현을 말하고요. 좀 더 나아가서는 어떤 그 건물의 위치, 장소 표현까지 말하도록 1단계, 2단계 두 가지 상황으로 말하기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